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굉장히 많은 것들을 짧은 시간에 집약적으로 아주 해줬습니다. 앞으로 영어를 하면서 계속해서 맞닥뜨리게 될 오형식이라는 거를 한 시간 오 분 만에 완벽하게 정리를 해서 만들어줬어요. 근데 어, 이제 어머님도 그렇고 아버님도 그렇고 아마 대한민국의 대부분이 오형식을 안 배운 사람이 없을 거예요, 지금쯤. 근데 문제는 그 중에 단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인원만이 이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. 삼 퍼센트, 이 퍼센트 그쯤일걸. 아, 아, 그것도 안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영어를 십 년을 해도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제대로 된 설명이 되지 않고, 그리고 애초에 이해한다고 그거를 이, 계속 보존할 수 있다는 건 아니거든요. 기억력을. 정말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뭘 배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게 문제인데, 오늘 수업을 보면 아, 이게 오형식인데 난 지금까지 왜 이걸 잘 몰랐지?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한 수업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수업에선 영어를 쓰지 않았습니다. 이걸 빠르게 다뤄주고 넘어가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그랬고요. 일형식 같은 경우에 이제 이거예요. 각각의 형식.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면은 틀리지 않아요. 세 가지 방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해석 방식. 누가 뭐 해의 기준으로 하나씩 대답을 하면 그게 일 형식이에요. I eat 하면은 그게 일 형식이에요. 그걸 갖다가 두 가지 기준으로 나눈단 말이에요. 즉 예를 들어 이제 두 개의 햄버거 프랜차이즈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 버거킹에서는 와퍼를 팔고 빅맥에서는, 아, 맥도날드에서는 빅맥을 팔 텐데 결국 다 똑같단 말이에요. 근데 버거킹에서는 재료를 여덟 가지로 구분을 하고 맥도날드에선 재료를 다섯 가지로 구분을 해요. 근데 대부분의 햄버거를 먹는 사람들, 즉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는 사람들이 이 두 개가 양립 가능한 부분이라는 걸 잘 몰라요. 오형식을 배우면서도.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배워도 계속해서 모르는 상태가 유지가 됩니다. 그리고 제대로 못 가르칠수록 제대로 못 가르치는 사람들은 돈을 더 벌죠. 자, 이 품사 버거킹에서도 맥도날드에서도 파는 방식에 딱 맞는 버거를 만들어내면은 그게 일형식 버거예요. 명사 동사를 넣거나 주어 동사를 넣고 누가 뭐해 기준으로 만족시키는 요 세 가지 기준을 다 만족시키는 버거를 만들면 그게 일형식 문장인 거예요. 이형식도 마찬가지고 삼형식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것들, 누가 이형식 동사 누구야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누가 뭐해 뭐를 이 아니에요, 여기에서는. 왜냐면은 일, 삼 형식 같은 경우에는 뭐해라고 말을 해도 되는데 이 형식 같은 경우에는 동사들이 한정적이고 사 형식도 마찬가지고 오 형식도 그래요. 그런 부분들을 정확히 다뤄줄 수 있는 표를 만들어서 숙제를 시킬 거예요, 슬슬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형식 동사와 사 형식 동사, 오 형식 동사가 다 정리되어 있고 거기에 따른 각각의 동사들을 사용한 예문들과 해석이 다 나와요. 그래서 이걸 보고 일부터 오형식에 맞춰서 문장을 생성해내는 횟수를 늘려가면은 이 모든 게 당연해지고 그렇게 출력 연습을 한 후에는 이제 자기가 읽는 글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거 일형식이네, 이거 이형식이네, 삼형식이네, 사형식이네, 오형식이네 가 보이는 거예요. 즉 중학교 가서 문법 수업을 하기 시작하면 한 중이 중간부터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쯤 가서 문법 수업을 하기 시작하면은 학생들이 다 감으로 맞추게 돼요. 잘 이런 걸 모르는 학생들은. 근데 이거를 알고 설명까지 할 수 있는 학생들은 저기 저기 형용사 자리인데 왜 저기에 부사가 들어가 있지? 이런 게 한 방에 보이는 거예요. 그게 왜 틀렸는지를 이상한데 이게 아니라 왜 그게 이상한지를 설명할 수 있는 단계가 되기 때문에 검산까지 가능해지는 거예요. 컨디션에 의해서 틀리고 맞고가 아니라 그냥 무조건 맞는 거예요. 그렇게 가야지 이제 다 제대로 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이제 중학교에 가서 선생님들이 용어 쓰면서 수업 시작하기 하면은 이제 학생들이 뭘 몰라요. 점점 따라가지 못하고. 듣고 있으니까 언젠가 알겠지라는 막연한 생각으로 듣고 있는데 절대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고요. 자기가 뭔가를 설명해낼 수 있을 단계까지 가지 못하면은 계속해서 뒤처집니다. 그걸 지금 완벽히 막아버릴 수업을 한 시간 만에 완료를 했고 이 모든 것들은 전부 숙제화 시켜놨어요. 학생은 지금 뭔가를 알 듯한 느낌인데 완벽히 알진 못해요. 상관없어요. 이거 처음에 아이랑 저랑 동사표 썼을 때도 똑같은 상황이었잖아요. 뭔지 하나도 모르겠었잖아요. 그죠, 학생? 근데 그런 거 상관없잖아요. 제가 다 알게끔 만들어 놓으니까. 그러니까 저는 요구하는 거 한 개도 없어요. 딱 두 개만 하라 그겁니다. 꾸준히 제대로 이 두 개만 하면은 나머지는 제가 다 해놨으니까 그냥 그 길을 걸어가면 돼요. Anki 그냥 꾸준히 제대로 하고 영작 연습을 슬슬 제가 오형식 표로 바꿔서 학생에게 제시를 할 겁니다. 그리고 그걸 모니터링을 할 거고요. 여기서부터 또 다음 단계로 확실하게 건너뛸 그런 도약할 만한 발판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